여러분, 제가 얼라때 숙식 현장 알바 뛸 때 종종 끼리 먹던 찌개 한번 따라와 보이소. 그때 그 느낌 나고로 팬 한 개 갖고 다 해결해 드릴게. 냄비에다가 한밭집에서 뜯어먹고 페트병에 남아있던 물 800cc를 부어줍니다. 지금이야 생수통이지만 그때는 사이다 먹고 콜라 먹고 남은 병 씻어가 걷다가 물 담아놓고 그랬습니다. 국 끓일 때 연장은 딱 이거 두 개만 쓸 거니까 참고하시면서 소고기 다시다 3분의 2스푼 8g, 맛소금 5분의 1스푼 2g, 고춧가루 반스푼 3~4g, 된장 3분의 2스푼 20g, 고추장 1스푼 30g, 김치를 크게 두 쪽까지 퍼가 170g, 먹기 좋고로 잘라가 200cc급에 담아주면 170g 정도가 나오니까 참고하시면서 대파 두세 큰술을 잘라놓고 진간장 1스푼 8g을 넣어주고 어묵 3장 120g을 잘라놓고 소세지도 좀만 잘라놓고 땡초 1개를 잘라놓고 족발을 식혀먹고 남가놨던 양파를 40g 정도를 쭉 뜯어가 넣어주고 끓어오르면 중불에 2분 정도를 끓인 다음에 라면사리를 던져놓고 2분을 끓이다가 계란 1개를 풀어놓고 1, 2분만 더 끓인 다음에 참기름 1스푼 5g을 넣고 후춧가루를 솔솔솔 뿌리가 맛있구람 드셔보이소. 끝내줄 기라예.